서민의 발인 버스 회사의 적자는 자치단체가 세금으로 메워주고 있습니다.
전남에서만 그 재정지원금이 연간 수백억 원에 이르는데 그 씀씀이가 불투명하다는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문연철기자가 보도합니다.
시내 농어촌 버스는 물론이고 시외 버스도 운행에 따른 적자를 자치단체가 전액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만 전남에서 이백칠십오억 원의 재정지원금이 투입됐습니다. 버스 회사에 지원되는 예산은 해마다 눈덩이처럼 불어나 자치단체 재정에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정지원금 배분 기준이 회사 자료에만 의지하고 제대로 된 검증 시스템도 갖추지 못해서 세금을 축낸다는 논란이 끊임없이 일었습니다. 또 운행 거리와 기름 사용량, 운행 횟수만을 따져 일률적으로 지원해온 것도 일부 회사에서 불공정하다는 불만을 사왔습니다. 전남도가 구축하고 있는 버스 경영수지 분석 시스템은 부정 소지를 없애고 예산을 제대로 쓰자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지금까지 지원했던 기준의 탈피를 벗어나서 사실상 운송업체의 수지 또 정상적인 경영 이러한 문제를 바로 잡아서 저희들이 집행하는데 그 바른 지표를 삼고자 하기 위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경영수지 분석 시스템은 자치단체와 버스업계 입장을 조율한 뒤 올 하반기부터 운영될 예정입니다. 전남도는 이 시스템을 백 원 택시와 벽지 노선 손실보상, 더 나아가 버스 공영제 도입에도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현철입니다.